네, 여러분 이제 칠, 칠 일이 지났습니다. 오늘부터 팔 일째 또 일주일 또 들어갈 거예요. 자, 이번 두 번째 주 팔 일부터 십사 일까지는 큰 주제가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에 집중하십시오 라고 하는 어, 내용으로 우리가 일주일치 공부를 할 겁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우리는 기분이 이랬다 저랬다 하지요. 그 감정의 변화는 말과 행동으로 나타나고요. 감정의 변화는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감정의 변화를 깨닫지 못하고 감정에 휘둘리는 것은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어려움을 겪게 되지요. 감정의 폭발로 힘겹지 않으려면 나를 꾸준히 들여다봐야 합니다. 그러면 자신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명상이 필요하지요. 명상은 지금 이 순간 깨어 있으면서 내가 나를 바라보는 일입니다. 경기장에서 아나운서가 선수들이 뛰는 것을 중계하듯이 스스로를 보면서 현재 내 몸은 이러이러한 행동을 하고 있고 마음은 이러이러이러 하고 있다라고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요동칠 때마다 숨을 깊게 들어 마시고 내쉬어 보면서 숨을 들이쉴 때는 온전히 들이쉬고 내쉴 때는 그 호흡에 집중하며 그때 일어나는 감각, 입가에 스치는 입금, 입김의 기운을 느낍니다. 호흡을 길게 또 짧게 내쉬면서 그때그때 일어나는 감각을 알아차립니다. 호흡은 자연스럽게 일어나도록 내버려두고 다만 알아차림만 뚜렷하게 살아있게 하십시오. 마음이 안정될수록 몸도 안정될 것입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느낌이나 몸에 집중하라는 말이 낯설 것입니다. 그러나 조금씩 조금씩 지금 이 순간 나의 말과 행동을 알아차리다 보면 집중력이 커지고 마음도 평안해질 것입니다. 마음이 평안해지고 명상이 익숙해지면 내가 누군지 알게 되고 나아가서 나 자신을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 한 주는 잠깐 멈춤을 많이 해볼 거예요. 여러분 스마트폰에다가 한 시간에 한 번씩 땡 하는 소리를 다운받아서 들려, 어, 나오게 하십시오. 땡 하는 소리가 나면은 단 일 초, 일 초에 잠깐 멈춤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일 초 동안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걸 가만히 바라보고 나서 일상생활해도 충분히 잠깐 멈춤 명상이 될 것입니다. 네, 자, 가보자고요. 자, 팔 일부터 십사 일까지 자, 달려가겠습니다. 네, 팔 일째 주제, 팔 일째 화두는 감사입니다. 헬렌 켈러의 얘기 먼저 해드릴까요? 잃은 것을 한탄하는 시간보다는 나에게 주어진 것을 감사하는 시간이 부족할 뿐이다. 사랑은 우리의 본질입니다. 사랑은 감사의 마음에서 나오죠. 우리는 감사함으로 더 사랑할 수 있고 존재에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행위의 결과로 감사를 한정 지을 수 없는 이유는 우리 존재가 감사의 결과물이기 때문이죠. 아무런 바람 없는 참다운 기도가 바로 감사의 마음입니다. 살아서 이 삶을 계속 살아갈 수 있어 감사합니다 라고 말해 보십시오. 일상에 감사를 더할 때 우리의 삶은 기적으로 넘쳐날 것입니다. 네, 오늘의 화두 감사란 고맙게 여기는 마음 또는 고마움을 나타내는 인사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처럼 감사는 고마운 마음을 밖으로 표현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백일 수행 도반 여러분, 평소에 감사를 많이 느끼고 감사합니다 라고 자주 얘기하시나요? 감사를 느끼고 말하는 건 참 쉽고도 어려운 일이죠. 하지만 생각을 달리하면 모든 것에 감사함이 깃들어 있답니다. 감사란 나와 내 주변을 이루는 환경을 바라보는 시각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는 행복의 조건들이 무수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어서 행복하지 않지요. 조건들을 발견하는 것이 바로 깨어있는 마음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행복의 씨앗을 심고 있는가, 불행의 씨앗을 심고 있는가 바르게 보십시오. 오늘부터 아침에 눈을 뜨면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살아있어 감사합니다. 살아있어 정말 감사합니다. 세 번 꼭 하시고요. 그리고 또 오늘 하루 만나는 사람에게 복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루 만나는 사람에게 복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루 만나는 사람에게 복을 나누겠습니다. 라고 세 번 하시고, 또 오늘 만나는 사람들에게 친절하겠습니다. 오늘 만나는 사람들에게 친절하겠습니다. 오늘 만나는 사람들에게 친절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번 하고 일어나십시오. 그때부터 여러분의 삶이 변화할 겁니다. 지금과 똑같이 하루를 마칠 때 나에게 감사한 일을 꼭 적어서 기록하십시오. 감사를 느끼고 얘기할 때 그 안에 행복이 들어 있습니다. 오늘은 감사하는 마음에 대한 좋은 시를 선물로 드리며 팔 일째 명상 마치겠습니다. 인연설, 만해 한용운. 함께 영원할 수 없음을 슬퍼 말고 잠시라도 함께 있음을 기뻐하고 좋아해 주지 않음을 노여워 말고 이만큼 좋아해 주는 것에 만족하고 나만 애태운다고 원망치 말고 애처롭기까지 한 사랑을 할 수 있음을 감사하고 주기만 하는 사랑이라 지치지 말고 더 많이 줄 수 없음을 아파하고 남과 함께 즐거워한다고 질투하지 말고 나의 기쁨이라 여겨 함께 기뻐할 줄 알고 이룰 수 없는 사랑이라 일찍 포기하지 말고 깨끗한 사랑으로 오래 간직할 수 있는 나는 당신을 그렇게 사랑하렵니다. 네, 팔 일째 수행 마치겠습니다.